걸리면 그치?
나 화학, 너 화학실.
이거
자, 먼저 칠십일 쪽 펴봅니다. 칠십일 쪽 현미경. 자, 이 친구 중에 현미경 있어요?
아, 그거 다른 다른 과학 선생님들도 다 알고 있던데.
아, 그래, 알고 있어요?
미경이라고.
어, 미경이.
에?
아니에요. 안 할게요. 자, 아무튼, 어.
아, 선생님, 근데요. 진짜 그 과학실에 그 뭐지? 이- 어, 출생, 아, 아니, 뭐지? 일 개월짜리랑 십 개월짜리 애기 죽은 거 다 있어요?
선생님.
과학실에?
네, 그 뱃속에서 죽은 거 일, 일 개월짜리랑
고등학교 과학. 고등학교 과학. 우리 병아리 있는데 병아리.
고등학교 과학실에는 그런 거가 없을 텐데.
우리 예전에 있다던데 일제시대 있다던데.
그거는 학교,
일제시대라니.
일제시대에 있다던데 다 학교가.
학교에서 갖고 있을 수가 없을걸?
우리 병아리 있다 병아리.
근데 무슨, 근데 박물관이나 이런 뭐 인체, 인체 관람전 이런 데 가면은 볼 수 있죠.
맞아, 저, 네, 거기서 봤어요.
그런 것들은.
징그럽던데.
학교에서 그걸 왜 갖고 있어? 학교에서는, 학교에서 사람은 갖고 있을 수 없고요.
있다던데.
뭐 동물 같은 것들은 가능하겠죠.
병아리 있어요.
병아리 같은 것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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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종이에다가
음.
사람, 사람 죽은 거 막 병에 막 액체에다 담겨 있다는데?
조직한 거 있던데. 어떤 액체요?
학교에는 없다고. 물론 담겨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액체?
근데 학교에는 있을 수 없다고.
어떤 액체에 간 거야?
저는 방부, 그러니까 부패 방지 물질이고요.
아무
포르말린이라는 물질을 많이 써요.
아 포르말 오래전 들려주세요.
포르말린. 들어봤나요? 포, 포르말린? 포르말린이라는 물질을 집어넣으면 절대 썩지 않아. 썩지 않아.
아 그래요?
곤충 표본 만들 때도 포르말린 넣는 거예요. 곤충 표본 만들 때. 음. 자, 어찌됐건 현미경의 상입니다. 첫 번째 현미경의 상의 이동. 상의 이동을 먼저 배울게요. 두 번째로는 뭘 배울 거냐면 시야. 시야와 상의 개수. 이걸 배울게요. 자, 우리 모르는 문제 일 번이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시야가 좁아지면 거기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냐? 백 배로 관찰하다가 사백 배로 관찰하면 더 자세히 관찰하는 거죠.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백 배로 관찰하다가 사백 배로 관찰하면 더 가까이 가는 겁니까?
네.
멀어지는 겁니까? 가까이 가는 거죠.
가까이 가는 거.
가까이 가게 되면은 예원아, 시야가 좁아집니까? 더 넓어집니까?
좁아져요.
좁아지죠. 시야가 좁아지면 상이 더 많이 보일까? 적게 보일까?
적게.
적게 보이죠. 얼마나 적게 보이겠냐? 그걸 물어보는 문제죠.
김진욱 머리도 갖고 왔네.
얼른 앉읍시다.
머리도 없어졌어요.
자, 그래서 얼마나 적게 배우는지를, 적게 되는지를 한번 볼 건데요. 말 나온 김에 이 번을 먼저 그럼 볼게요. 상의 이동 나중에 하고요. 자, 여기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카락 머리도 갖고 왔어요.
그냥 머리가.
자, 내가 지금 이렇게 멀리서 멀리서 딱 관찰했더니 현미경 시야에 현미경 시야에 상이 이만큼 나타났습니다. 자, 이게 백 배예요. 백 배로 관찰했을 때 상은 몇 개입니까?
이, 아, 이십 개.
사, 오, 사, 이십 개죠. 맞나요? 이십 개죠? 근데 얘를 사백 배로 관찰해볼게요. 사백 배로. 자, 사백, 이백 배 합시다. 이백 배. 이백 배로 관찰하게 되면은 두 배로 더 자세히 들어가는 거죠?
열 개.
그럼 봐봐요.
사십 개.
중요한 건 이십 개가 몇 개가 될까요?
열 개.
일단은 적게 보일까 많이 보일까?
적게 보이죠?
적게 보이죠. 적게. 그지? 얼마나 적게 보이냐면 봐봐요. 열 개다.
아니잖아.
열 개인 것 같다. 왜? 두 배 증가했으니까 두 배 적게 보이겠지. 열 개다.
열 개, 열 개. 열 개 하지 마, 열 개 하지 마.
아, 왜 손을 안 들어? 열 개가 아니니까 이렇게 물어보겠죠. 열 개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생각하면 어, 두 배 됐으니까 상은 적어지니까 열 개가 되겠네. 땡이라고요. 열 개가 아닙니다. 왜냐? 내가 두 배로 더 자세히 관찰한다는 건 봐봐요. 여기 이만큼, 이만큼의 크기 중에서 두 배로 관찰한다는 건 더 자세히 들어간다. 즉, 이 중에서 절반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노란색 네모를 칠게요. 이만한 시야가 보이다가 내가 두 배로 더 자세히 관찰한다는 건 가로도 반으로 줄어들고 세로도 반으로 줄어들어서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빨간색 보여요?
네. 선생님, 그럼 차라리 저렇게 가로로 이렇게 한 번 더 자르는 게 낫지 않나요?
가로를 한 번 더 자르다니.
네, 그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현미경의 시야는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같이 좁아지는 거지. 그지? 가로도 반으로 줄어들고 세로도 반으로 줄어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쪽만 이렇게 줄어들 수는 없어요. 이렇게 세로, 가로, 세로가 같이 반으로 줄어드는 거야, 시야가. 그래서 노란색으로 보이던 게 빨간색으로, 세로도 반으로 줄어들고 가로도 반으로 줄어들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두 배로 관찰한다는 건 시야가 반씩 반씩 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몇 개가 관찰되는 거야? 네 개, 다섯 개죠. 그죠? 반씩 반씩이니까 다섯 개죠? 다섯 개입니다. 아하, 상의 개수가 이십 개가 보이다가 다섯 개밖에 보이지가 않아. 몇 배로 줄었어요? 사분의 일로 줄었죠.
네.
맞나요?
네.
자, 시야가 두 배로 증가하면 상의 개수는 사분의 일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공식으로 만들면 내가 두 배만큼 더 자세히 관찰하게 되면은 두 배의 제곱분의 일로 시야가 좁아집니다. 왜? 두 배만큼 시야가 좁아지면은 그거의 제곱. 왜 제곱 붙입니까? 가로도 있지만 세로도 있으니까 두 개 곱한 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 세로가 다 줄어들기 때문에 사분의 일로 시야가 좁아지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사분의 일로 시야가 좁아지니까 상의 개수는 다섯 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하나의 예제를 들어, 예제 문제를 써볼게요. 여섯 개.
이렇게 그려놓고요. 이게 백 배였을 때요. 백 배. 상의 개수 몇 개입니까? 육, 사, 이십사죠. 스물네 개였어요. 자, 이 녀석을 갖다가
몇, 몇 배? 여덟.
삼백 배. 삼백 배로 관찰해 볼게요. 그러면
몇 분의 몇으로 관찰해?
어, 상은 몇 개밖에 안 보일까요?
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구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이니까.
자, 상의 자, 배율이 세 배가 됐, 세 배가 됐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세 배가 됐으니까 세 개의 삼의 제곱분의 일로 시야가 좁아지는 거죠.
두 개.
그죠? 구분의 일로 시야가 좁아지니까 스물네 개에서 구분의 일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두 개밖에 안 보여.
그죠? 그러면 구, 이, 십팔, 구, 육, 오십사, 한 이 점 육 개 정도. 이 점 육 개 정도. 그러니까 두 개 반 정도 보인다는 얘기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돼요. 단순히 생각하면, 이걸 공식으로 생각하면 좀 나중에 잊어먹을 수 있으니까 단순히 생각하면 시야가 좁아지면 가로만 좁아지는 게 아니라 세로도 좁아진다는 겁니다.
네, 네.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구해줍니다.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문제 일 번에 뭐가 나왔냐면, 자, 칠십삼 쪽에 뭐야 너? 어딨어?
뭐하냐.
프린트!
아, 시험 대비 펼쳐져서 바보.
아, 프린트! 뭐야? 프린트에 칠십삼 쪽에 일 번 문제입니다. 백 배의 배율로 관찰했을 때 현미경 사이에 골고루 퍼져있는 세포의 수가 백육십 개가 관찰이 됐대요. 그런데 얘를 사백 배로 배율을 높이면 몇 개가 관찰되겠냐, 이게 문제죠? 이제 풀 수 있습니다. 어떻게 풀어야 돼요?
뭐하냐. 숙제 왜 안 했냐.
어떻게 풀어야 돼요? 배율이 네 배가 됐죠? 네 배가 됐으니까 시야는 사의 제곱분의 일로 줄어들죠? 즉 십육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 몇 개 보입니까?
열 개.
그렇죠. 열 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선생님, 이님이 숙제를 안 했어요.
답은 이 번이죠. 이 번. 할 수 있겠죠? 이 번. 정원아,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 번. 자, 그럼 이어서 오늘 상의 이동을 배울게요. 상의 이동.
네.
상의 시야, 시야와 상의 개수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 두 번째. 상의 이동. 자, 상의 이동을 배우기 전에 먼저 현미경의 종류를 볼게요. 현미경의 종류. 현미경의 종류는 빛을 이용하는 현미경을 광학 현미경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아.
광,
광학 현미경. 광학의 광자가 무슨 광자예요? 어, 빛광자입니다. 광학 현미경. 선생님이 말하고 있는 현미경의 종류는 광학 현미경의 종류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 현미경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우리 지난 시간 선생님이 멋지게 그림을 그린 그 녀석. 내가 조종나사를 돌리면 뭐가 움직이는 현미경이었어요?
재물대,
재물대가 움직이는 현미경이었죠? 그게 뭐냐?
재물대 이동식,
재물대 이동식 현미경이에요.
평형 이동식,
재물대 이동식 현미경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현미경만 있는 게 아니라 나사를 돌리면 경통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요. 재물대는 고정되어 있는데 경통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대물렌즈와 preparate 사이가 좁아졌다가 늘어났다가 할 수 있겠죠. 재물대 이동식은 경통은 고정되어 있는데 밑에 게 왔다 갔다 하면서 상을 맞추는 거죠. 근데 이거는 재물대 고정되어 있고 경통이 왔다 갔다 하면서 상을 맞추는 거란 말이에요. 경통 이동식, 경통 이동식 현미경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현미경은 렌즈를 통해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좌우가 바뀌어서 보여요. 뭐가 바뀌어 보인다고요?
좌우.
좌우가 바뀌어 보입니다. 무조건 좌우가 바뀌어 보여요. 두 개 다 좌우가 바뀌어 보입니다. 정리하면 재물대 이동식은 그래서 상이 좌우가 바뀌어서 관찰된다는 거예요. 좌우가 바뀌어서 관찰된다. 근데 경통이동식은 좀 다릅니다. 경통이동식은 좌우만 바뀌는 게 아니라 상하도 바뀌어요.
상하좌우.
상하, 위아래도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상, 하, 좌, 우가 다 바뀌어서 관찰됩니다. 암기법은요. 경통이동식은 통이죠. 통째로 다 바뀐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경통이동식은 얘네들이 다 통째로 다 바뀐다라고 기억하면 돼요. 통째로 다 바뀐다. 자, 그런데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가라는 글자를 preparate로 만들어서 자, 밑에 받침유리와 덮개 유리를 이용해서 가라는 글자를 preparate를 만들었습니다. 현미경 표본을 만들었어요. 요거를 현미경, 재물대 이동식 현미경 일 번으로 관찰하면 어떻게 보일까요?
이렇게 가.
좌우가 바뀐 이렇게 관찰되겠죠. 맞나요? 자, 그럼 두 번째 이 번 경통이동식 현미경을 관찰하면요.
이렇게.
상하좌우가 다 바뀌어있는 이런 형태로 관찰되겠죠. 칠판 보는 시간인데 뭐 보고 있어요?
네.
지금 뭘 봐야 할지 모르겠죠. 칠판 보는 시간이에요. 자, 재물대 이동식은 이렇게 좌우가 바뀐 걸로 관찰되고 경통이동식은 상하좌우가 다 바뀐 걸로 관찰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일이 발생했어요. 내가 어떤 현미경 표본을 관찰했더니 현미경 시야에 요 별을 관찰하고 싶은데 별이 오른쪽 밑에 치우쳐져 있어요. 관찰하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요.
어려워요.
얘를 가운데로 딱 옮겨야 관찰하기가 편합니다. 가운데로 옮겨야 확대를 하더라도 확대가 잘 되겠죠. 맞나요? 끝에 있으면 확대하면 없어질 거 아니야. 맞죠? 끝에 있으면 확대하면 여기가 확대되니까 없어질 거 아니에요. 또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죠. 딱 가운데로 간, 갖다 놔야지만 확대도 용이하게 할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얘를 가운데로 옮겨야 돼. 봐봐. 가운데로 옮기려면 preparate를 움직여야 됩니다. 뭐 이렇게 우리 대물렌즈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나요? 안 되잖아. preparate를 약간씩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 가운데로 옮기려면. 그러면 첫 번째, 얘네를 가운데로 옮기는 게 목적입니다. 노란색이 목적이에요. 가운데로 옮기고 싶어. 그러면 재물대 이동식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있는 게 요거였다면 preparate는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될까?
저쪽으로.
봐요. 여기가 A 방향, 여기가 B 방향, 여기가 C 방향, D 방향.
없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있네요. A, B, C, D, E, F, G.
아, 에, 이 방향.
같은 방향이 H 방향,
G. E.
E 방향이죠. 자요. 좌우가 바뀌어 있으니까 얘를 일로 움직이려면 좌우가 바뀌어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줘야죠. 맞나요? 좌우가 바뀌어 있는 반대 방향 E로 움직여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런데 얘를 두 번째 이 번 현미경, 경통이동식 현미경으로 관찰한다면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돼요?
H.
아니죠. H 아니죠.
아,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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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G 방향, G 방향. 봐요. 좌우도 바뀌었지만 상하도 바뀌었죠. 그죠? 좌우도 바뀌지만 상하도 바뀌었으니까 얘는 G 방향으로 끌어줘야지만 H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G 방향으로 preparate를 현미경 표면을 움직여줘야지만 얘는 제대로 가운데로 간다는 얘기예요. 왜? 상하 좌우가 바뀌어서 관찰된 게 요 녀석이니까. 푸는 요령은요. 푸는 요령은 상을 중심으로 해서 십자가를 그려요. 십자가를 그려서 얘가 원래 이동해야 되는 방향을 표시하고 경통이동식이라면 정반대 방향, 그죠? 재물대 이동식이라면 그 옆에 방향으로 움직여주면 된다라고 써주면 됩니다.
근데 옆에 방향이 저희 F도 될 수 있잖아요.
아니야, 좌우라는 건 요 좌우를 말해요. 요 좌우.
아, 그럼 만약에 F로 옮기면
F로 움직이는 건 없어요. 이건 상하죠. 상하만 바뀌는 건 없거든. 현미경 중에 상하만 바뀌어서 관찰되는 현미경은 없다고요. 그래서 F 방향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 더 해볼게요. 상을 딱 관찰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딱 여기에 관찰됐네요. 이 녀석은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될까요?
어디 현미경, 무슨 현미경인데요?
얘가 이렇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아,
문제에서, 문제에서 이게 재물대 이동식인지 경통인지 주지 않아요. 문제에서 이렇게 줍니다. 문제에서 가라는 글자를 관찰했더니 요딴 식으로 관찰되었다. 얘를 가운데로 움직이고 싶다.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하느냐? E, 뭐 F, G, H라면
B.
예.
B죠. 왜? 정답은 B입니다.
좌우 좌우가 바뀌.
얘만 보면 뭘 파악할 수 있어요? 현미경의 종류가?
재물대.
어, 그래서 재물대라는 걸 파악할 수 있죠.
절대 이동.
그죠? 왜? 좌우가, 가라는 글자가 좌우가 바뀌어 관찰됐으니까 아, 재물대구다라는 걸 일단 파악할 수 있고요. 얘가 끝에 치우쳐져 있으니까 가운데로 옮겨야 돼. 근데 좌우가 바뀌어 있으니까 A의 반대 방향인 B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되는 거죠.
그럼 경통이동식이어도 B로 옮겨야 돼요.
경통이동식.
네, 이어도 B로.
그치? 상하는 움직이지 않아도 되니까. 경통이동식이더라도 얘는 B로 움직여줘야 돼. 일이니까. 상하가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오케이, 잘 찾았네요. 그러면 예제 문제 풀어볼게요. 네, 문제 중에서 칠십삼 쪽 봐봐요. 칠십삼 쪽. 칠십삼 쪽의 문제 십 번 풀어보세요.
했습니다.
한 사람은 빨리 풀어보시고요. 다 푼 사람은 손가락으로 조용히 나한테 얘기해주고요.
십 번이요?
아니, 나, 나만 보게. 나만 보게. 이렇게 막 이렇게 광고하지 말고.
선생님, 다 보이는데.
정답.
정답.
정답. 띵!
선생님, 이거 하고 화장실 갔다 오면.
정답.
예.
아,
아, 졸려.
이거 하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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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정신이 해롱해롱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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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띵!
아니 잠깐.
아우.
내 친구 여럿인데 다 애들이 다 얘 몰라.
아, 선생님 저요 저요 저요.
아, 왜 틀려 이걸? 방금 했는데.
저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오 번 오 번. 이거 진욱이야, 이거 하얀 펜 아니야?
오 번이죠, 오 번.
응.
하얗잖아.
얘가 하얘?
남자친구는, 남자친구는.
아, 나 오 번이야, 오 번.
네? 왜 오 번이냐고요?
아, 너한테 한 거 아닌데.
태양.
왜 오 번이야? 왜 오 번이야? 설명해봐.
아, 좀, 또, 저, 저거 강의 좀 잘 들어.
설명해봐. 진욱이, 진욱이 설명해봐.
선생님, 이거 재문제 이거 맞는데요.
재물대 이동식 현미경이다. 맞아요. 그러니까.
좌우가 바뀌니까 오 번 쪽으로 해야죠.
음. 그렇지. 원래 움직여야 되는 방향을 화살표 표시해봐야 돼.
원래 움직여.
원래 움직여야 되는 방향을 표시해봐야, 그렇지. 그거의 반대 방향인 좌우가 바뀐 오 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답 오 번이죠. 연, 할 수 있어요?
네.
재물대 이동식인 거 알겠어요? 오케이. 하나 더 해봅시다. 오른쪽에 실력 뛰어넘기 삼 번 해보세요.
선생님, 이거 하고 화장실.
어. 하고.
네.
아, 왜 쳤지?
마찬가지로 답을 손가락으로 살짝 표시해줍니다.
여, 어디요? 예?
칠십삼 쪽에 실력 뛰어넘기 삼 번이요.
정답.
아, 예.
저 맞죠? 저 맞죠? 아, 진짜 할 것 같아. 이거 아니에요? 맞아, 이, 이, 이.
<laughs> 맞아, 맞아.
이게 하얀 거면 괜찮네.
정답. 정답. 다 맞았네요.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잠깐 쉬었다가 다음 세포에 대해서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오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손 뗐어.
조용히 나가.